자, 이곳은 단양군 적성면 하리에 있는 적성초등학교 운동장입니다. 지금은 폐교가 돼서 한옥학교로 되어 있고요. 우리 한결이가 혼자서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. 이 학교가 오래전에 폐교되어서 저 제너머 대가리에 있는 대가초등학교에 다니고 있고요. 지금 4학년 11살입니다. 8살 때 산 22인치 알톤 자전거를 지금 4학년인데도 타고 있는데 지금은 키가 딱 맞네요. 아주 잘 탑니다.